안녕하세요. 보띠맘입니다. 여러분, 떡국 많이 드셨나요? 저도 떡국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살이 포동포동 찐 것 같아요. 오늘 할 주제는 바로 어린이집 대기를 신청하는 방법이에요. 진짜 어린이집은 늘 보내는 것도 고민이고 보내는 방법도 고민이더라고요. 어린이집을 제가 처음에는 3살 때 보내려고, 그러니까 만 36개월에 보내려고 했어요. 근데 진짜 육아를 하다 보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저도 어린이집을 신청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거의 현서가 거의 11개월 때 그런 생각을 가졌는데, 저는 어린이집을 전화로 신청하는 건 줄 알았어요. <laughs> 혹시 저처럼 전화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 저는 어린이집 신청하는 거를 몰라가지고 진짜 무식한 엄마는 용감합니다. 저는 그냥 어린이집을 전화를 했어요. 저희 집 근교에 있는 어린이집을 전화를 먼저 했는데 원장님이 그래도 참 좋으신 분이셔서 그런지 웃으면서 얘기해 주셨어요. 아이사랑에 하는 거라고. <laughs> 네, 저희가 그래서 아이사랑이 뭐예요? 하고 물어봤는데 되게 친절하게 인터넷이나 어플로 신청하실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제서야 전화로 하는 게 아니고 인터넷으로 하는 거였구나. 나는 참 창피하지만 그때 제가 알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불이 나게 11개월 때 아이사랑을 신청하게 됐어요. 혹시 저처럼 전화로 <laughs> 신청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저만 그런 걸 수도 있지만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아이사랑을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이제 그러면 인터넷으로 들어가서 아이사랑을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사랑을 네이버에 치면 아래 임신육아 종합포털 아이사랑이 나옵니다. 클릭을 해주세요. 저는 이미 회원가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로그인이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회원가입을 하시기 전에 먼저 확인해야 할 부분이 있어요. 바로 우리 동네에 어떤 어린이집이 있느냐를 파악하셔야 돼요. 자, 어린이집 큰 카테고리 아래 카테고리를 보고 아래를 보시면 어린이집 찾기가 있어요. 클릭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동네 서울특별시 이제 동네에 어떤 어린이집이 있는지 찾아봐야 돼요. 성북구 클릭해 주시고요. 지번으로 찾기, 도로명으로 찾기가 있는데 저는 그냥 지번으로 찾기 할게요. 저 월곡 재이동하고요. 유형은 국공립 뭐 다양한데 그냥 전체로 한번 찾아볼게요. 그 다음에 특성은 그냥 일반으로 클릭을 하고요. 한번 뭐 다양하게 있어요. 뭐 연령 혼합반, 1세 반 뭐 이렇게 있는데 저는 그냥 오늘 전체적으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을 할게요. 정말 이렇게 다양한 어린이집이 나와요. 하나를 예로 들면 여기 어린이집을 클릭을 해볼게요. 여기를 클릭을 하면 여기는 여기 이렇게 성북구청에 있는 데고, 여기를 잘 하이라이트를 여기를 보셔야 돼요. 만 0세 반수 하나, 아동수 3명, 1세 2명, 아동수 5명, 2세 방은 아무도 없고요. 3세도 없어요. 영아 혼합 0에서 2세, 3에서 11명. 아, 여기는 0세에서 1, 2세 아이들의 위주로 한 어린이집이구나를 파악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면 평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먼저 확인을 하시고 로그인을 하고 입소대기 신청을 해주셔야 돼요. 자, 여러분 아이사랑을 클릭을 하시면 저처럼 컴맹인 분들을 위해서 여기서 보면 입소대기 신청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 회원가입을 또 어떻게 해야지 하고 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걸 클릭을 하시면 여기 이렇게 유튜브에 입소대기 신청 방법이 정말 자세히 나와 있어요. 진짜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주는 데가 있나 할 정도로 이렇게 진짜 자세히 알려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까지 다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입소대기 신청 방법을 모르실 경우에는 이 유튜브를 보고 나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사랑 회원가입 은근 쉽죠? 네, 회원가입을 하고 나서 입소대기 신청 방법을 아까 한 유튜브에서 하는 방법대로 하시면요, 쉽고 간편하게 가입하실 수 있어요. 입소대기 순번을 확인하는 방법은 저는 주로 어플로 확인을 하거든요. 회원가입을 하면 어플로도 쉽게 나의 입소대기 순번을 보실 수 있어요. 네, 입소대기 순번, 나의 입소대기 순번을 확인하고 싶으시면 제가 위에 지금 스크랩한 것처럼 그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나의 입소대기 순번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세 곳을 신청할 수 있는데 이 세 곳의 곳을 각각 클릭을 하면 나의 순번을 확인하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다시 내가 만약에 3월이 아니라 4월에 입소를 하고 싶다고 하면 4월로도 수정이 가능하다는 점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랜만에 다시 입소대기 순번을 봤는데 진짜 입소대기가 줄어들지 않고 있어요. 저희 동네가 어린이집도 많지 않고 아이들이 많아서 그런지 순번이 진짜 안 줄어드네요. 선배들이 출산하고 나서 바로 입소대기를 하라 했는데 저는 좀 늦게 보내려고 늦게 했는데 조금 후회는 돼요. 육아를 하면서 마음이 변화하는 것도 있고 어린이집을 보낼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너무 늦게 입소대기 신청을 한 것 같아서 조금 후회가 돼요. 차라리 출산하고 나서 입소대기를 신청하고 그 후에 육아를 하면서 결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때 연락이 오면 그때 취소를 할 수도 있고 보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미리 신청을 하고 그 후 결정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도 저처럼 후회하시지 마시고 출산 후에 입소대기를 신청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아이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했고요. 아까 방금 입소대기 <laughs> 순번을 봐가지고 좀 우울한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게 됐네요. 저의 개인적인 우울함, 저의 개인적으로 우울한 거기 때문에 순번이 너무 길어가지고 좀 놀랬어요. 아직도 줄어들지 않아서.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입소대기 신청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 보띠맘티비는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